바쁘게 돌아가는 일상에 지친 자들 주목! 바야흐로 기분이 저기압일 땐 고기 앞으로 모여지니 동장군도 사르르 녹여주는 특별한 고기 맛에 뜨거운 각축전이 펼쳐진다. 뼈 해장국의 칼칼함이냐, 야채 삼겹살집의 담백함이냐, 인생은 고기서 고기, 혈중 고기농도 회복 프로젝트가 시작됩니다. 혈중 고기농도 up up해주는 첫 번째 선수, 모락모락 피어난 뽀얀 김 사이 드러낸 이 맛은 바로
여기 오시면 따뜻한 뼈해장국을 드실 수 있습니다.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그렇죠, 이거죠. 겨울엔 뜨끈한 국 한 그릇이면 끝. 먹는 재미에 든든함까지 겸비한 뼈 해장국.
여기 뼈다귀 해장국 하나 주세요.
총총총 채소들 헤쳐 모여. 오랜 시간 정성으로 보글보글 육수 끓여주시고 국내산 최상급의 등뼈 입수 완료.
맛이 진짜 시원하고요. 고기가 되게 부드럽고 음, 고기에 잡내도 안 나고요. 국물 맛도 되게 시원한 것 같고 정말 겨울철에 진짜 따끈따끈하게 보양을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아요.
깍두기, 들깨가루, 고추냉이 소스, 대파 슬라이스 총출동. 오늘같이 추운 날에는 따끈한 밥에 우거지와 뼈 해장국 얹어 한 입 먹으면 이게 바로 행복이죠. 그쵸?
아, 예, 뼈도 이렇게 잘 발라지는 건 내가 저 뼈해장국 처음 보고요. 국물도 시원하고 겨울철 별미인 것 같습니다. 예, 참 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저희는 백 퍼센트 국내산 고기만 사용하고 있고요. 냉동되지 않은 냉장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육수를 내는 것은 가장 가족들이 먹을 수 있는 좋은 재료를 사용하고 있고요. 깍두기 같은 거 제가 맛있게 다 만들고 있고요. 무도 제일 싱싱한 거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와사비 같은 것도 제가 양념장을 고객들이 입맛에 맞게 맛있게 만들고 있고요. 또 고객님들이 더욱더 맛있게 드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맛을 위해 편한 길도 물론 있겠죠. 하지만 이곳은 몸에 좋지 않은 재료는 과감히 거부했습니다. 푹 끓여 정직하게 부드러운 맛 자랑하는 뼈 해장국.
네네, 열두 시까지. 네, 뼈해장국 다섯 개하고 주물럭 두 개요. 네, 고맙습니다. 예, 지금 저희들은 코로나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홀에서 가족들이 와서 식사하는 걸 꺼려하기 때문에 어, 가정에서 저녁 식사를 편안하게 하실 수 있도록 어, 우리가 가족을 대한다는 마음으로 따뜻한 정성을 모아 오후에 선주문을 받아서 가정마다 배달드리겠습니다.
이제는 뼈해장국도 배달 시대. 대한민국 배달의 민족 아니랄까봐 매장에서 먹던 맛 그대로 집 앞까지 전해드립니다.
네, 손님들께서 드시고 난 뒤에 어, 너무 잘 드셨거나 또 이렇게 그런 댓글을 봤을 때에 너무 이 어려운 눈이 싹 사라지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배달까지 가능한 뼈 해장국으로 혈중 고기농도 푸짐하게 채웠습니다.
인생은 고기서 고기
따뜻한 뼈해장국으로 혈중 고기농도 채워보세요.
채워보세요.
자자, 이쯤에서 등장한 두 번째 주인공, 경북 영주를 대표하는 맛은 바로
맛있어요. 속이 정말 편안하고 담백하네요.
삼겹살. 굽지 마세요. 찜에 양보하세요. 개봉박두 야채 삼겹살 찜.
아, 이거는 야채 삼겹살 찜입니다.
어, 그게 뭐예요?
궁금하시죠?
예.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네, 한번 따라오세요.
들어가는 재료만 해도 십여 가지, 보자보자 숙주부터 시작해 여러 가지 버섯 등 각양각색의 채소 위 활용 점점 삼겹살. 이제는 시간에 맡길 차례. 지글지글 불판 위 구워지는 삼겹살 구이 말고 오늘은 부드럽고 촉촉한 야채 삼겹살찜 너로 정했다. 십 년의 노하우가 더해진 야채 삼겹살찜.
아, 야채 삼겹살 찜은 총 열세 가지의 재료가 들어가는데요. 특히 채소들 중에는 음, 숙주나물과 표고버섯, 단호박, 은이버섯 등과 같이 어, 삼겹살과 가장 궁합이 잘 맞는 음식들, 어, 채소들로 어, 만들었습니다.
두 번의 숙성 과정을 거친 국내산 생 삼겹살과 숙주나물, 표고버섯, 새송이버섯, 팽이버섯에 단호박, 당근, 칼칼한 낙지볶음까지 채로 본연의 맛을 살린 속 편안한 야채 삼겹살찜의 매력에 아빠도 한 입, 아이도 한 입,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입맛 저격 중.
음. 애기 아빠 잘 먹네. 음, 맛있어. 음, 튀김 맛있다. 아우, 너무 맛있네요. 어, 담백한 게 기름기도 쫙 빠졌고 이 또 낙지의 매콤함도 같이 살아 있어서 먹기에 아주 부담이 없네요. 음.
촉촉히 수분 머금은 자태, 들어는 봤나 먹어는 봤나 전국 최초 야채 삼겹살찜. 그때그때 가장 맛있고 신선한 채소로 바뀌는 야채 삼겹살찜의 비주얼. 삼겹살은 보통 구워야 제맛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쪄먹어도 맛이 있나요?
저희가 이제 가끔씩 오는데 구워서 먹는 건 야채와 섞어 먹어도 약간 속에서 부대끼는 게 있는데 이거는 담백하고 또 여러 가지 야채를 어울려서 먹으니까 아주 다음날 부담도 없고 그리고 먹기도 편하고 가족들, 아이들도 먹기도 굉장히 덜 느끼해서 항상 고기를 찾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신선한 고기를 채소와 함께 쪄주면 냄새 걱정은 no no. 오히려 담백한 맛이 일품이라고. 게다가 이렇게 찜으로 먹어주면 영양분 손실은 줄어들고 재료 본연의 맛은 그대로 느낄 수 있겠죠?
아, 야채 삼겹살찜 만들게 된 계기는 어, 삼겹살이라 그러면은 뭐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는 우리 딸아이 때문에 개발하게 됐는데요. 어, 우리 집안 내력적으로 고기를 원체 좋아해요. 그러다 보니까 고기를 좀 더 건강하게 먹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아내와 함께 고민 고민하다가 어, 삼겹살을 어, 쪄서 먹으면 더 좋다라고 그래서 그때부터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담백함에 질릴 때쯤 매콤하게 입맛 사로잡는 낙지 볶음.
기억에 남는 손님들 많죠. 특히 저희 야채 삼겹살찜을 사랑해주고 한번 드셨던 손님들이 또다시 해마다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 마음으로 초심을 잃지 않고 더욱더 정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억에 남는 손님은 해마다 어, 오셨던 손님들이 가족이 한 분 한 분씩 늘더라고요. 그래서 내년에는 손주가 늘어나고 또 내년에는 사위가 늘어나고 그 가족분들이 가장 기억에 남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한 분 한 분씩 오셔서 저희한테 이 힘든 시기를 잘 견뎌내라고 편지까지 써주셔서 제가 개인적으로는 그 편, 이 힘든 시기에 그 편지를 보면서 가장 음, 힘을 내고 있습니다. 그럽니다. 앞으로도 초심을 잃지 않고 더욱더 어, 한 팀이라도 정성을 다해서 손님들께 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원래 뭐 바람이라는 목표가 있다면요?
어, 특별한 뭐 바람이라기보단 코로나가 빨리 끝나서 정상적인 세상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 그래서 우리 음식이 어, 손님들께 더 많은 사랑을 좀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입니다.
몸에 좋은 야채와 삼겹살의 조화.
야채 삼겹살찜.
맛보러 오세요.
바쁘게 살아가느라 혈중 고기 농도 떨어진 사람들 주목! 든든하고 맛있게 입맛까지 살려주는 고기 맛의 강자가 떴습니다. 정성까지 팔팔 끓여낸 뼈 해장국에 우거지 척 얹어서 밥 한 숟갈이면 동장군이 무섭지 않고요. 십여 가지 채소 총출동! 먹기만 해도 기력이 펄펄 난다는 전국 최초 삼겹살 찜과 함께면 활력 충전도 문제없다죠. 여러분도 혈중 고기 농도 회복 프로젝트 특별한 고기 맛으로 입맛 채워보세요.